네, 오늘 연극 리딩 첫 모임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 첫 리딩 현장 한번 보시죠.
네, 지금 좋았어요. 아, 모르겠어요?
네.
일단은 그래도 이제 다 왔으니까, 네, 단톡상에서는 서로 인사를 했지만은 다 정확하게 다 같이 알지는 않으니까 간단하게 일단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부산의 부대표로 배우 활동을 하고 있는 정은란이라고 합니다.
저는 성남 93 단원 남인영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저는 29살 이순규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28살 성남극단의 단원이고 네, 정민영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이번에 원숭이의 손 함께하게 된 배우 김단우라고 합니다. 소원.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 작품의 연주자로 캐스팅이 됐는데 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나이는 비밀에 붙이고 반갑습니다. 한유진입니다.
네. 이게 어떤 방향으로 어떻게 나올지는 진짜 우리가 같이 하면서 계속 자꾸 만들어가고 서로 이렇게 토의하고 하면서 그래야 될 거예요. 일방적으로 가는 게 아니에요, 절대로. 그리고 저도 이 안에 들어가서 배우로 해야 되기 때문에 서로 서로 봐줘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같이 집단으로 창작한다는 개념으로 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아유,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laughs> 아, 참. 네.
제1장 프롤로그. 평범한 작은 아파트의 거실, 충청도 어디쯤 소시민의 집을 연상시키는 무대이나
공연이 약간 크리스마스 분위기도 내도 될 것 같다, 뭐 이런 생각도 있고.
네네. 크리스마스 어떻게
저도 그 생각했어요.
그래서 프롤로그에 약간 좀 더
크리스마스
마침 여기 첫 장면에서도 배경이 겨울인 것 같아서.
맞아요, 겨울이요.
눈도 좀 오고.
네.
근데 처음에 충식이도
언급만 되더라도 그런 뿜어져 느껴지는 그런.
수고하셨습니다.
미연이한테 저는 미연이한테 최대한 밝고 그리면서 희망적으로 기도를 해라. 예, 근데 옆에서 충직이
이름은 어떤 뭐가
돈이 있어야 돼, 돈이.
나가!
뭐?
나가! 나가! 당장 나가!
이게 됐다 진짜 하니까 이씨. 네, 네, 오케이, 여기까지.
상황이 그러면 매년 돌아오는 기념일 한 번은 그냥 넘어갈 수도.
사는 게 힘들다고 그러는 게 아니야. 그럼 내년에도 상황 안 좋으면 그냥 넘어가고, 후년에도 그냥 넘어가고, 매년 그렇게 그냥 넘어가.